예, 메리랑 산책 나왔습니다. 여기 제초제를 뿌린 곳과 여기는 제초제 뿌린 곳이고요. 여기는 제초제를 뿌리지 않는 곳입니다. 엄청난 차이가 나지요. 여기 제초제 뿌린 곳은 말라 죽었죠. 잡초들, 풀들이. 근데 옆에는 무성하답니다. 저기도 제초제 뿌린 곳, 안 뿌린 곳. 확연히 차이가 납니다. 우리 메리는 지금 정신없이 뛰어다니고 있어요. 메리야, 이쪽으로 와. 이쪽으로 가고 있습니다. 어제도 비가 조금 오고 오늘도 오후에 비가 온다는 얘기가 있습니다. 비가 오니 온 산천이 맑아서 좋습니다만 또 더운 것도 약간 식혀주고 좋은 점도 많네요. 우리 메리는 오랜만에 산책을 나왔지요. 그랬더니 너무너무 좋아합니다. 메리 앉았습니다. 아침에 건빵을 많이 얻어 먹었어요. 건빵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자, 메리 가자. 아침에 뭐 나오면은 쉬도 하고 응가도 하고, 우리 메리는 아침마다 산책 나와서 둘 다 볼일 보고 좋아들 하지요. 안 그러면 우리에서 나와야 되는데 그러면은 파리도 끓고 좋지 않습니다. 어우, 싱그러운 산. 여기는 병성천인데 풀이 이렇게 많이 자라 있어요. 만약 태풍이 와서 물이 왕창 내려간다면 쓸려 내려갈 것 같습니다. 네, 언제 봐도 이 산천은 변함이 없네요. 사람들만 빨리 바뀝니다. 우리 집 아저씨 장로님 같은 경우도 얼마 전에만 해도 이렇게 저랑 얘기를 안 하는데 벌써 저 세상에 가 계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